안녕하십니까. 세탁기 부품 판매업체 파란의 최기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은 삼성 일반 세탁기 기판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일반 세탁기 기판이 고장났을 때 나타나는 현상. 첫 번째, 전원을 켰을 때 전원 자체가 안 들어온 경우가 가장 대중적으로 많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삼성 세탁기의 일반적인 기능들 중에 일부 기능만 되고 일부 기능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도 기판이 고장난 경우입니다. 세 번째, 전원 버튼을 누르자마자 세탁기 안으로 급수가, 즉 물이 계속 줄줄줄 흐를 때, 이 경우는 세탁기 기판이 고장난 경우입니다. 자, 삼성 일반 세탁기 기판 고장났을 때 교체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성 일반 세탁기는 두 가지의 모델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뚜껑을 열고 좌우로 캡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뚜껑을 열면은 좌측, 가운데, 우측에 고무캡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무캡 보이시나요? 자, 송곳을 이용해서 일단 좌우측에 보호캡이 있는 세탁기 모델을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보호캡을 여시고요. 도라바를 이용해서 고정나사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고무캡으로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마찬가지로 고무캡을 일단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고정나사 세 군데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입니다. 이처럼 좌우측으로 고정되어 있는, 좌우측만 고정, 고정되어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기판의 상단 부분을 이렇게 밀면은 밀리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제끼면 바로 기판이 제거가 됩니다. 좌우 중간에 고무캡으로 연결된 경우는 나사 제거 후에 바로 앞으로 당겨주기만 하시면은 기판이 바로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기판 교체를 위해서는 기판을 고정하고 있는 나사 하나, 둘, 셋, 네 개를 제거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라바리를 이용해서 고정나사를 풀면 됩니다. 그리고 들어올리면 바로 캡이 메인보드가 바로 보입니다. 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세탁기 기판의 특정 부분의 저항이 시커멓게 타 있죠. 이런 경우는 어떤 특정 부분이 작동을 안 하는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이 부분에 저항이 타 있는 경우는 급수 센서의 이상 때문에 발생하는 기판의 고장 부분입니다. 자, 커넥터들을 하나 제거를 하시고요. 뭐 제거하시는 데는 특별히 엘지하고 다르게 뭐 특정한 힘을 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들어올리면 바로 빠집니다. 그리고 주문하셨던 정상적인 기판을 바로 역순으로 집어넣으시고 다시 고정 나사만, 고정 나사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거했던 커넥터들을 다시 연결을 시켜주시고요. 색상별로 돼 있고 크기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어, 특별히 어렵거나 헷갈릴 염려도 없습니다. 이처럼 간단하게 커넥터 연결 후에 역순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마찬가지로 이 모델도 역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삼성 일반 세탁기는 이렇게 두 가지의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우리 고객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타입에 맞춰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타입 같은 경우는 고정나사 고정 후에 기판 본체를 연결하는 것은 훨씬 더 간단합니다. 자, 앞쪽에서 넣고 이렇게 하시면 끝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고정나사를 다시 하나, 둘, 세 군데다 연결을 해서 보호캡, 아까 제거했던 보호캡을 씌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반드시 이 나사 보호캡은 꼭 끼워주도록 하십시오. 녹슬을 방지합니다. 그 다음에 좌우로 플라스틱 보호캡으로 되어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고정나사를 연결하시고 보호캡만 끼워주시면 기판 교체는 끝나게 됩니다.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입니다. 자, 근데 주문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아무 기판이나 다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반드시 세탁기 모델 번호와 세탁기 모델 번호와 기판의 고유 번호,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기판의 고유 번호입니다. 를 각각 사진을 찍으셔서 주소와 성함, 그리고 세탁기 모델 번호, 기판의 고유 번호 이렇게 보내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오오삼삼 칠칠일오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